자, 이런 문제 풀이는 앞서서도 내가 비슷한 거 한번 푼 적 있거든? 얘를 내가 K라고 해놓고 푼 거 기억나니? 그죠? 그거랑 비슷한 문제야. 뭐 그게 안 좀 될 거야. 자, 그러면 3A는 K 로그 A의 B야. 맞지? 그지? 자, 이거 나 혼자 하는 거 아니지 지금? 둘이 같다라고 한 거야. 맞니?
네.
응. 자, B는 2K 로그 B의 A야. 됐나요? 여기까지? 자, 그리고 마지막 식은 3A 플러스 B는 시험에 아예 안 나오는 스타일은 아니야. 나옵니다. 그러나 너무 힘들면 오답에서 빼란 얘기를 하는 거지. 할 수 있으면 해주는 게 좋아요. 식 3개를 연립할 건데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아?
네.
어?
그래서
뭐라 했지? 둘이?
네.
왜 더하기? 그렇지, 더하기야, 더하기. 왜 이거 둘이 더해주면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면 빨간색 둘이 더하란 얘기야. 그런 감은 이제 얘를 보면 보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럼 이거 둘이 더해. 여기다 써볼게요. K 로그 A의 B 더하기 2K 로그 B의 A. 자, 이게 바로 3A 플러스 B니까 3K야. 그렇지. 그럼 이거 K로 나누면 되네. 그죠? 자, 그리고 여기서 로그 A의 B를, 자, 지금 구하는 게 뭐냐면 얘를 보니까 3이 앞으로 나가지. 그죠? 3이 앞으로 나가. 그러면 3 로그 A의 B 이렇게 되는 거지. 맞죠? 됩니까? 아, 그럼 얘만 얼마인지 알면은 3배 하면 답이네? 맞죠? 자, 얘를 t라고 할게요. 자, 그럼 얘는 t고요. 자, 요거는 뭐가 되겠어요? 그러면 그렇죠.
T분의 1.
t분의 2가 되겠죠. 자, 양변에 t를 곱해볼게요. t제곱. 자, 요거 이렇게 이항하면, 자, 요 정도는 할 수 있겠지? 그죠? 자, 요거 인수분해해주면
T는 2 또는 1.
t가 1일 수도 있고요. T가 2일 수도 있다. 그죠? 그럼 t가 1이면은 얘를 치환한 거잖아. 어떤 관계가 나와? 이거 하면 A는 B 나오네? B는 A죠? 얼마 안 되는데 이거 봐봐. 가능합니까?
안 돼.
안 돼요. 이거 안 돼. 아, 그럼 t가 2란 얘기야. 그럼 답은 얼마겠어요?
6이요.
그렇죠. 이게 t잖아요. 이게 2래요. 그럼 답은 6이지. 쓸 거 있으면 쓰자.